자, 일단 <laughs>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내가 봤을 때 돈 천, 이천 정도 빨리게 생겼어. 어저께 여러분들 확률 볼라다가 지휘관에다가 러쉬했다. 조찌거리 제대로 했다 어제. 아 진짜 잘못됐어. 어떻게 씨 조찌거리도 그런 조찌거리라냐. 너무 열받아가지고 찹찹이한테 바로 접속하라고 했어. 와 진짜 족밥이다. 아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야 형들. 다른 장비 다 그대로야. 멀쩡해. 지휘관만 없어. 진짜 족밥이다. 와 다 그대로야 형들. 멀쩡해. 잘못했구만. 아 이거 연금했어야 되는데 진짜. 그러니까 이게 강화 확률을 보고 이거 누르다가 나도 모르게 존나 자연스럽게 눌렀어. 미끄러져가지고. 진짜 족밥이다. 나 장비 그대로잖아. 내가 만약에 진짜 열려서 만약에 지휘관을 질렀다라고 하면은 나머지도 내가 좀 건드렸겠지 열받아가지고. 근데 나의 지휘관 어제 실수였어. 내가 이걸 질, 지를 이유가 없잖아 형들 일부러. 왜냐면은 지금 내 사정이 하루에 맥시멈 오만 다이아로 내가 컨텐츠하고 하는데 이거 날라가면은 얼마가 들 줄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그걸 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어쨌든 이미 뭐 벌어진 상황입니다. 어 복구할게요. 예, 복구하고 컨텐츠식으로 하면서 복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우리 또아의 일상님이 에이열 들어가려면은 스펙이 어떻게 돼야 되나요? 캐릭 구매하려고 합니다. 저기 또아의 일상님, 뭐 저도요 리니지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지금 시청자 육천 분 중에서 약 한 삼십 퍼센트는 게임을 하고 계세요. 제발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라고. 뭔 캐릭을 사가지고 복구를 해. 캐릭을 구매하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정신 차려. 뭐 어떤 욕을 해줄까? 형들 어떤 욕을 해야 될까? 아 이거는 욕해도 되잖아. 정신을 못 차렸네. 또아한테서 또아! 왼쪽에 프로필에 딸을 생각하면서 패키지 살 걸로 주말에 애기랑 아웃백 한번 가고 정신을 차리란 말이야. 무슨 캐릭을 구매해가지고 뭘 에이스팀에 와가지고. 적어도 형님이 진짜 재미있게 하려면은 최소 일억에서, 아니야 일억짜리도 힘들어. 일억 오천짜리는 사야 돼요. 메테형 캐릭은 사야 돼 진짜로. 그 어떤 분이 가입 요청 왔는데 어 도펠 빼고 다 있다는데 어떡하냐 이분은. 아니 도펠 빼고 다 있다는데 이분 어떡하냐 이거. 일단은 잠깐만요. 좀 진정으로 가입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도펠만 없냐. 이 정도면은 도펠급 이상이긴 한데 잠깐만 전화 받아보세요. 근데 이게 도펠이 있어야 그나마 덜 찍히면서 가능한데. 예, 안녕하세요.
아니, 전화는 왜 해?
예?
전화로는 왜, 왜 하냐고.
여성 유저분이신가요?
어, 어, 합격이야?
합격이고요. 예예예 예, 합격입니다.
어, 고마워.
어 일단은 일단 뭐 스펙이 어떻게 되시죠?
요정이야.
요정. 그게 좀 그 삼백삼 방이라고요?
원댐 삼백삼 방. 어,
근댐, 근댐이 삼백삼이라고요?
원댐.
오 괜찮네. 죄송한데 근데 제가 팔십육 년생이거든요?
어, 나 나이 많아.
아, 아, 나이 많으시구나. 아, 그렇구나. 저보다 누나 맞죠?
어, 어, 중립이야.
지금 뭐 중립이에요? 아니 근데 중립에서 활동하기엔 좀 스펙이 센데?
어, 근데 중립이야.
아니 근데 왜 도펠이 없을까? 도펠이 좋은데?
어, 도펠 뽑다가 그렇게, 이렇게 됐어.
<laughs> 잘못됐구나. 인형은 어떻게 되세요?
음, 어, 안타까지는 있어.
안타 있으시고 무기는요?
음, 파루구 있고, 부악장,
예예. 오, 스펙 좋네. 그 혹시 그 강정훈이라는 말이 많던데 강정훈은 아니죠?
음, 강정은 아니야.
아니구나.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우리 군주님 연결해 드릴 테니까 얘기 한번 해보세요.
네.
예. 아, 우리 저희 뭐 저런 상여자가 좋지. 예. 어, 일단은 우리 어떤 분이 의욕이 상당히 심한데 A라인 전부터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리 번개의 게레끼를 제가 무찌르겠습니다. 오, 열정이 상당하신데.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어, 일단은 목소리도 좋고 열정 좋습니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리세요? 여보세요? 잘 안 들리세요? 얌마.
네, 들립니다.
아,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아, 네.
예, 예. 아, 아. 그 일단은 열정이 상당하신데요.
네.
그리 번개를 무찌르겠다. 기회를 달라고 하는 이 열정, 어, 훌륭합니다. 일단 클래스가 어떻게 되시죠?
저 요정입니다.
요정. 와, 맨. 근데 요정이면은 저희가 도펠급은 돼야 되거든요.
저 유일인데요.
네?
유일이라고요.
아, 장난하지 마시고요.
장난 아닌데요.
유일이라고요? 캐릭 따줄 수 있어요?
따드리는 건 못해요. 지금 팔라고 준비 중이라서요.
팔려고 준비 중이라고요?
네.
근데 뭐하러 에이오를 가입해요?
사서 들어갈게요.
네?
사서 들어간다고요, 사서.
이거 그냥 유일을 팔고 더 업그레이드 한다는 건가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 지금 유일 캐릭이라는 거 아니에요, 요정.
아, 이거 진짜 왜 이래, 이거.
얌마, 얌마 시끼야, 안 들려?
얀마는 반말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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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잘 안 들리신다고 해가지고.
저 마흔 하나인데, 마흔 하나.
아, 죄송합니다. 그 얌마 소리만 자꾸 들으시는 것 같아요, 형님. 그러니까 지금 유일 요정이를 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말씀하세요. 살 거라고요, 이제.
아이, 뭐야.
비트코인 오르면 살 거라고요.
아이씨. 아, 뭐예요? 캐릭터 없네, 그럼. 에이, 이말 뭐야, 이게. 장난 아니야. 에? 아, 시장을 왜 날려가지고, 이 비용신 새끼. 자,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육만 좀 잘 뜨자. 이건 진짜 절대 지르지 말자, 당분간. 삼. 우와! <laughs> 오, 잘 떴다. 하, 이십 퍼센트.
D J.
육이 기대값이 이십만이니까. 둘, 셋. 아, 존나 안 떠, 씨. 네, 와. 와. 타이밍. 육! 와, 좆됐다, 씨! 야!
아! 뭐야 이거? 아, 좆됐다 씨. 야, 이거 어떻게 해? 아, 좆됐다 씨. 아, 진짜 이거, 이거 씨발 십만 다행인데. 아, 좆됐다 씨발. 와, 씨, 하나가 안 뜨네. 어? 뭘 도와주게? 야, 도와준다는데 이분이? 잠깐만, 후라이드 치킨. 야, 이 공인처리 개 씨. 비용신 같은 새끼야. 너 이 새끼 공인처리네. 네 캐릭도 사위장 쓰면서 뭘 날 도와주냐. 이 족봐봐. 뭐 후려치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요, 요만큼만 해볼게. 딱 요만큼만. 와! <laughs>